큰 동그라미 오 번 그 다음 페이지 가셔서 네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겠습니다. Let's start. 자, 항상 문제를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문장의 구조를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일단 구조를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가운데 콤마가 있냐 없냐를 잘 봐야 돼요. 있죠? 이거 무슨 콤마예요?
분리 콤마요.
분리 콤마 split 나왔습니다. 그러면 구조적으로 뒤에는 무슨 절?
주절이요.
주절이 따라와야 돼요. 진짜 문장이죠. 주절이 와야 되고요. 앞에는 무슨 어구죠?
수식어구요.
그렇죠. 수식어구예요. 수식어구. 그러면 빈칸은 주어 다음에 지금 뭐가 없어요?
동사요.
주어 다음에 동사가 없는 거죠, 지금. 동사가 어떤 걸까? A, B, C, D가 다 동사죠. 단서를 찾아보니까 문장 제일 앞에 if로 시작됐네요. if 하면 무슨 법?
가정법.
가정법 문제구나를 알아야겠죠. 자, 그럼 if절의 가정법 문제니까 일단 엄마표 조건 부사절도 if 가정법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다 동사, if절의 동사의 시제가 다르니까. if절의 동사가 지금 주어 다음에 were, 동사가 핵심이죠. were 시제가 뭐예요? 현재, 과거, 미래 시제 중에
과거요.
과거 동사죠. 그럼 가정법 과거예요. 그럼 주절에 뭐가 필요해야 돼요? 우슈구만 과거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필요하겠죠. 그래서 정답 뭐예요?
C.
그렇죠. 이건 아니고 조동사 없는 것 안 되고 정답은 우슈구만 동사 원형인 답은 C가 딱 되겠죠. 잘 이해하셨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Good job. 그 다음 분. 자, if 가운데 먼저 콤마를 찾아봐야 돼요. 있어요, 없어요? 이거 무슨 콤마죠?
분리 콤마요.
그렇죠. 이거 split 분리 콤마죠. 그럼 뒤에가 무슨 절?
주절.
뒤에 주절이 필요하죠. 주어, 동사 나와, 나왔네요. 그쵸? 목적어. 앞에는 무슨 어구죠?
수식어구.
어우, 잘했어요. 수식어구가 왔어요. 수식어구 자리에 전체가 다 수식어구인데 if로 시작됐네요. if가 뭐예요?
그, 어, 가정법이요.
가정법 접속사죠. 일단 if 자체는 접속사인데 가정법을 알려주는 접속사죠. 가정법절의 핵심은 if절 뒤에 뭐가 필요해요? 주어, 동사가 없죠.
주어요. 동사.
동사가. if절에 또 동사 없네요. 단서는 어디에 있어요?
주절.
주절에 동사 있죠. 주절의 동사가 뭐예요 지금? will 동사 원형이죠.
네.
would가 아니라 will은 일단 현재형이죠. will, can, may, must 동사 원형. 그럼 여기에 어떤 동사가 와야만 will, can, may, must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죠?
음, A.
A, can raise, raises, raised, raise. 자, 보세요. 아까 여러분 제가 이거 잘 봐야 돼요. 공식에서 if절에 과거 동사 들어가는 가정법 과거, if절에 had pp 나오는 가정법 과거 완료. 오케이? if절에 현재 동사 있으면 가정법 현재 해도 되고 조건 부사절. 그러면 현재 조동사 will, can, may, must 다음에 동사 원형 여기 있죠. 그럼 if절에 무슨 동사 있어야 돼요?
현재 동사.
현재 동사. 그러면 현재 동사가 있어야 되니까 어떤 게 현재 동사예요? 이번에 정답 어떤 걸까요?
B.
B? 맞았어요. 이게 현재 동사죠. 됐어요? 이거는 지금 can이 조동사 들어가면 안 되고 과거 안 되고 would raise도 안 되죠. 지금 과거 조동사 플러스 동사 안 되죠. 정답은 B가 되겠죠. 이해하셨나요? 잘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Good job. 그 다음 삼 번. 자, if 어, 문장 전체적으로 콤마 하나 있죠. 무슨 콤마예요?
빨리.
Split 콤마죠. 뒤에 무슨 절?
주절.
주절. 주절에 would라는 would 조동사 다음에 뭐가 없어요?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일 때는 없죠. 그럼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동사 원형이란 건 burn, 태우다 라는 burn 동사 원형 맞죠?
네.
ed 안 되죠?
네.
네, have burned도 우리 어, have 피피도 동사 원형 맞죠?
안.
완료 원형 맞죠? 조동사 뒤에 붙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얘는 will이니까 조동사 들어가면 안 되죠. 앞에 조동사 있으니까. 그럼 A도 되고 C도 되죠.
네.
단서는 앞에 보니까 if 무슨 법이 있어요?
가정법.
가정법절의 핵심은 동사죠. 동사가 뭐예요?
Had.
had, pp.
피피.
가정법 과거예요? 과거 완료예요?
과거 완료.
과거 완료. 그럼 주절에 would, should, could, might 조동사 오십구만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Have.
그래 have 피피인 정답은 C가 들어가는 거죠. 정답 C 아시겠죠? Good job. 잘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다음 분 사 번. 자, <clears throat> 가운데 콤마 이거 무슨 콤마예요?
Split이요.
Split. 뒤에 무슨 절?
주절이요.
주절에 조동사 플러스 뭐가 없어요? 동사 원형이 없죠? 동사 원형이란 거는 여러분 꼭 알아야 돼요. admitted, admitted ed로 끝나는 건 동사 원형이 아니죠.
아니에요.
had 피피니까 had도 동사 원형이 아니죠.
아니에요.
have been admitted 에서 have 피피는 have가 원형이니까 원형 맞죠?
네.
요것도 일반 동사 원형 맞죠? 그래서 C하고 D는 조동사 could 뒤에 다 붙을 수 있는 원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면 단서가 어디 있어요 했는데 앞에 수식어 자루, 자리를 봤는데 여러분 If가 아니고 had라는 동사가 있죠. I가 뭐예요? 주어고 뒤에 뭐가 있어요? 피피가 있죠. 그럼 여기서 얘도 똑같이 had pp. had 피피가 요렇게가 동사죠. had pp. 과거 완료. 이거를 무슨 치라고 하죠?
도치.
도치. 시현씨, 이거 도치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뒤에가 주절이 있는데 앞에 도치됐으면 뭐가 생략되어 있다?
음,
왜 도치 나왔어요? 뭐가 생략되어 있어서?
아, if요.
if, if 생략의 도치란 거죠, 여러분. 아시겠죠? 그럼 여기가 if절의 동사가 had pp 있으니까 가정법 뭐죠? 가정법
지.
뭐가 도치돼요? 가정법 과거가 도치됐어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도치됐어요?
과거 완료.
과거 완료. if절에 had pp 과거 완료니까 주절에 우스꾸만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have.
have 피피죠. 그래서 have 피피의 수동인 have been admitted라는 have pp 답은 뭐예요? C가 답이 되는 거죠. 되셨나요? 이렇게 가정법은 공식대로만 풀어주시면 돼요. 박수 한번 주세요. Good job. 자, 여기까지 해서 가, 모든 가정법은 마무리됐습니다. 우리 오 분만 쉴게요. 수고했어요. 하지만 이건 좀 길어요. <laughs> 음, 이건 좀 길어요, 여러분. 자, 일단 우리 어, day thirteen, day 십삼에 오늘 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to부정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뭐라고요? to부정사. 여러분, to부정사 들어보신 분? 난생 처음이다. 어, 처음이다도 있고 좋습니다. 여러분, to부정사를 배우려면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to부정사의 원래 뿌리, root는 어디예요? 동사예요, 동사. 이 동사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진짜 동사, finite verb라고 하는데 finite verb는 finite verb는 정형 동사라고 이제 전문 용어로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무슨 동사예요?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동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하면 진짜 동사와 가짜 동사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우리 진짜 동사 하면 예전에 배웠죠? 비이 동사 배웠죠? 우리 일반 동사 배웠죠? 두 가지가 이제 진짜 동사이고 또 동사를 가지고 변형해서 만다, 만든 게 non-finite verb라는 비정형 동사. 좀 쉬운 말로는 이제 이거는 동사가 될 수 없는 무슨 동사? 가짜 동사.
그래서 아, 동사는 진짜 동사와 가짜 동사가 있구나라고 먼저 정리하면 되고요. 이 가짜 동사를 우리는 책에서 준동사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이 문법을 배우면 많이 들어볼 말이에요. 그러면 동사로 만들었지만 이 동사가 될 수 없는 이 준동사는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이제부터 여러분 준동사 몇 가지 하면 세 가지라고 하시면 돼요. 성현씨, 준동사면 몇 가지? 세 가지. 몇 가지? 세 가지. 그 첫 번째가 뭐예요? to부정사. 두 번째가 동명사. 세 번째가 분사. 아시겠죠? 준동사 하면 세 가지 해주세요, 말해주세요 하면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다시 한번 준동사 세 가지 하면 to부정사, 동명사, 분사구나 라고 정리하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오늘은 뭐에 대해서 알아본다고요? to부정사. 자, 여러분 아까 준동사란 말을 난생 처음 들어보신 분 있죠? 이걸 제가 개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아주 명쾌하게 준동사가 무엇인지 이해가 쏙 될 거예요. 깜짝 놀랄 수 있어요. 기립박수는 사양하겠습니다. 이거 듣고 어, 너무 놀랄 수도 있어요. 도대체 준동사는 뭘까요? 왜 동사는 동사인데 준이란 말을, 준동사란 말을 왜 붙였을까요? 원래 이 준동사 이거는 원래가 동사였어요. 동사였는데 준동사로 바뀐 건데요. 그 원래 뿌리를 설명해 보자면 예를 들어 여러분 eat 있죠. eat 하면 동사죠. 무슨 뜻이에요? eat. 먹다죠. 이 원래가 eat 뭐 동사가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변화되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될까요? 예를 들어서 eat이라는 동사가 원래는 처음은 없었어요. 예를 들어서 처음 옛날에는 언어란 게 아예 없었죠. 예를 들어 우리 석기시대에 가보죠. 석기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말을 했을까요? 언어가 없었겠죠. 뭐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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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녔겠죠. 말을 없었어요. 어? 막 또 말을 못하니까 막 몸짓으로 했겠죠. 언어도 아닌 이상한 소리만 낸 거예요. 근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배고파요. 근데 배고프다고 먹고 싶다고 말을 하는데 말할 수 없죠. 어떻게 표현해요? 우가 우가 이, 이 이렇게 하겠죠. 막 이 이거 줘 이, 이 이런 소리만 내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 못 알아먹는 거예요. What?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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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그 다음부터 이 하니까 사람들이 어, 너 먹고 싶구나 하면서 딱 음식을 주는 거예요. 오, 이, 우가 thank you, 우가 thank you 하면서 오케이? 그래서 eat이란 단어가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사람들이 eat 하면 아, 얘가 먹고 싶구나, 먹다라는 의미가 서로 이해되게 된 거죠. 근데 살다 보니까 eat, eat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는 항상 먹을 것만 달라게 해! 하면서 화낼 수도 있겠죠. 즉, 이 먹다 아니라 살면서 이제 이 먹을 것 잡으러 가 eat 하니까 얘는 계속 먹다라고만 인식되니까 이해하기 힘든 거예요. 그래서 어떨 때는 먹다가 아니라 먹을 것이라고 이렇게 명사적으로 표현하고 싶은 상황이 나타난 거죠. 먹을이라는 형용사적으로 표현하고 싶은 상황, 상황이 또 나타나고 살면서 또 먹기 위해서라는 이런 말이 표현이 이런 말들이 필요, 필요로 하는데 이런 말들이 필요로 하는데 eat이라는 먹다로는 다 의미가 안 맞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좀 먹을 것, 먹을, 먹기 위해서라는 의미를 만들기 위해서 원래 동사에다가 to를 붙이면서 아, 이런 먹을 것이라는 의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또 원래 형태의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분사 같은 먹을이라는 말이 마, 만들어지거나 또 동사 원래 ed를 붙여서 과거 분사라는 피피를 만들어내면서 형용사적인 의미, 부사적인 의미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아하, 원래 뿌리는 동사였고 이거를 이렇게 동사를 명사형이나 형용사나 부사의 의미로 바꿔 쓰기 위해서 원래 동사에 준해서 만들었다 해서 준동사화 되었다란 말을 표현한 거죠. 그래서 이게 준동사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준동사 개념을 정리하시면 되죠. 오케이? 이해되시죠? 이해가 쏙 되죠? 아, 기립박수는 됐어요. 어, 멈춰주세요. 기립박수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동사가 만들어졌고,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 준동사의 원래 뿌리가 eat이라는 이 동사였죠. 동사로 변형한 거예요. 그래서 준동사는 동사로 변형했지만 동사예요, 아니에요? 동사가 안 되죠, 얘는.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로 쓰는 거예요. 동사는 아니지만 원래 뿌리가 동사로 만들다 보니까 동사 성격은 내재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저번에 동사 시간에 배웠죠. 동사 성격, 자동사, 타동사 성격 기억나시나요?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적어주세요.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다라고 X 해주시고, 그러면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이게 동사의 성격이죠. 즉 to부정사나 동명사나 분사를 자동사로도 만들 수 있고 타동사로도 만들 수 있다는 점. 그러면 어떤 동사들은 타동사 뒤에 목적어를 데려올 수 있죠. 준동사들이. 자동사들은 목적어 안 데려올 수 있으니까 그 준동사 뒤에 이런 목적어 있고 없고가 나타난다는 점 알아두시고 여기까지 개념 정리 끝.
오케이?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to 부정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to 부정사 먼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여기다 적어주세요. To 부정사 to 다음에 동사 원형 붙어 있다고 해서 이거를 동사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To 부정사는 동사다, 아니다? 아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to 부정사는 동사다, 아니다? 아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to 부정사는 뭘로 써요? 세 가지 역할로 쓰는 거예요. 세 가지 용법은 명사 군대 명사 용법, 형용사 군대 형용사, 부사 군대 부사, 이렇게 세 가지로 가져다 쓴다. To 부정사는 세 가지 역할로 쓴다. 명사, 형용사, 부사. 다시 한번 to 부정사 몇 가지로 쓴다? 세 가지. 그 세 가지가 명사, 형용사, 부사.